여기는 이제 고속도로인데요.
날씨 좋다.
고속도로를 잘 가는데요. 뭔가 스르르 와서 날 때려요.
어?
배? 왜 또 뱀이 와요?
새, 새.
그 화물차에 이렇게 묶는 끈 같은 거, 로프.
로프. 로프.
네. 그런 건가?
보시죠.
진짜 천천히 가신다.
응. 완전 안전운전 하신다.
것도 뭐 잘한 일이지만 더 이제 시장에 어떤 투자자들의 좀 좋은 그런 힘을 얻으려면 지금 불합리 힘을 얻으려면 지금 불합리하다고 생각한 힘을 얻으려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저 뭐 저런 게? 저 무슨 일이지?
진짜 스르륵 와서 왜 갑자기 귀여워?
자동문 닫히듯이?
네, 스르륵 진짜.
와, 이 타이밍이.
이게, 이게 움직이기도 하네요.
민 것 같은데. 민 것 같아요. 여기 막으려고.
아, 민 게 아니고 바람에.
에?
바람에.
에? 어, 얼마나 바람이 셌어.
아니, 바람에 움직일 정도면 고정을 잘 못 해놨다는 얘기네요.
근데 바람에
저거 저거 밀리면 안 되죠?
네.
저게 피 방호벽이라고 하잖아요. 폴리에틸렌. 저 안에 뭐 집어넣어야 돼요?
모래.
모래.
물. 물이나 모래나 이런 거 집어넣어놔서.
네.
근데 저게 빈 통이에요.
비어 있었어요?
좋은 그런 힘을 얻으려면 지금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그러면 이건 실수네.
저 깜짝 놀랐어요. 생각지도 못했어요.
나도,
진짜 스르르 건다 이렇게.
진짜 생각지도
진짜 뱀처럼 왔어.
네.
떨어질 거라 지금 나는 저기 뭐야 하이패스 구간을 막는 줄 알았어요.
너무 싫어.
더 이상 못 가게.
아, 이게 누가 밀고 온 것처럼.
예, 예, 야, 별일이 다 있다 진짜.
별의별. 이번에는요. 고속도로 아니고요. 일반 도로인데 이제 공사 구간이 있어요. 그런 곳에서 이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자, 블박차 가고 있는데요. 가다가 옆에 옆에 화살표 있죠? 저기 저 공사 중인 거 없어진다고 없어진다고. 자, 블박차 정상적으로 가요. 여기, 여기 오른쪽 없어져요. 그죠?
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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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앞질러 가려고.
몇 대 몇이에요?
백 대 빵이에요.
백 대 빵이죠?
처음부터 옮기지 못해가지고 놀래가지고.
블박차는 원래 이대로 가고 저 오른쪽에서 오는 차는 길이 없어지잖아요. 차로가 없어지죠? 그럼 내 뒤로 와야 되죠?
예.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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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 여기를 뚫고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를.
와.
여기를 들어오면 돼요? 아, 들어오면 잘하냐? 여길 먼저 가려고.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이거 무슨 치기?
칼치기. 칼치기.
그렇죠.
칼치도 못했는데 뭐 저거는.
어떻게 운전을 저렇게 하냐.
저거 조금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아니, 와.
그죠?
여기 화살표 돼 있잖아요. 그러면 저 트럭 뒤로 가야 되잖아요.
야, 이제 저렇게 운전하는 사람도 있다.
아니 어떻게 처음부터 절로 갈 생각이었나?
그러니까
저 트럭보다 내가 더 먼저 갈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한 거죠.
무리한 것 같아요. 착각이 엄청난 착각이죠.
이거 분심이 몇 대 몇으로 나왔을까요?
아,
구 대 십. 그래.
십은 뭘 잘못했냐.
구십 대 십.
꼭 주더라.
대박이다.
십은 뭘까?
나단 잠깐 일어나 보세요.
네.
수근 씨 잠깐 일어나 보세요.
네, 그만하죠.
저 산책하는 산책. 저 수근 씨가 가다가 나단이 저 뒤통수한테 빵 때려.
네.
몇 대 몇?
어.
몇 대 몇?
어.
몇 대 몇?
백 대 빵.
이거 분심형 구십 대 십이에요. 이거. 이거 분심형 구십 대 십이에요. 이거. 이게 구십 대 십이야.
백 대 빵이죠.
아, 이거랑 똑같은 거지 아까 그거랑.
네가 막았어야지 이렇게.
백 대 빵이죠. 가만히 있어.
아니 아까 이거 똑같잖아.
삼 차선에 수근이 형 오는데 조심했어야지.
그럼. 내가, 야, 내가 내가 언제 널 때릴 줄 알고.
어, 아니.
어떻게 알아?
이걸 어떻게
왜 사람을 믿어? 내가 언제 때릴 줄 알고.
내가 신이지.
그러니까 와.
진짜 말도 안
걸어가는 동안에 백 대 빵은 없다.
재현이 너무 완벽했다.
이 사건이 구십 대 십이면 억울하잖아요?
네.
소송 가야 되겠죠?
네. 제발.
일 심에서 진 거를 취소한다.
어.
그러면 몇 대 몇?
백 대 영.
자, 보시죠. 거기는 삼 차로가 막혀 있었다. 근데 거기서 없어지는 데가 거기다 급가속해서 급가속해서 그 앞으로 팔 치고 들어왔다. 블박 트럭에서는 뒤에서 없어진 데서 팍 칼치로 들어올 것을 예상할 수 없었다. 그래서 이번 사고 구십 대 십으로 판결한 일 심은 잘못됐다.
음.
백 대 빵이다. 이번에는요. 우리 안나경 아나운서는 식사하러 어디 이제 신랑하고 같이 갈 때 미리 식당을 정하고 가나요? 아니면 가다가 여기! 어떤 스타일이에요?
J인지 P인지네요.
저는 P라서 사실 즉흥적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많기는 하거든요.
어, 의외다.
오.
정하고 갈 것 같은데.
근데 정하고 가다가 맛있는 거 발견하면 빠지는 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요?
네. 왜냐면 항상 모여 있잖아요, 맛집들은.
맞아요.
정하고 갔는데 어, 저것보다 이게 더 맛있어.
맞아. 저게 더 맛있어. 맞아요. 저도 약간 그래요.
그럼 바로 그냥 빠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다가 그러다가 사고가 납니다.
아.
맞아. 가다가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꺾은 거야.
꺾을 때 있잖아.
저 앞에 신호등 옆에 뭐라고 써 있어요?
비보.
비보.
비보 좌회전. 신호대기 하고 있었어요. 잘 들어보세요. 대화 내용을.
그래, 여기서 덮밥 먹고 갈까? 여기서?
아. 여기?
꿍.
어디?
아이씨.
어떻게 박은 거지?
봐야 돼, 봐야 돼.
보자.
어, 옆에도 있어.
아이씨.
어떡해.
거저게 달려온 놈이 어디 세상에.
어떻게 날아왔어요?
어, 크게 지금 저기 운전자 저기 이렇게 날아가셨어.
어디서 날라오신 거지?
어.
지금 여기서
그냥 여기서 백반 먹고 갈까?
그냥 여기서 백반 먹고 갈까? 옆에 식당을 보고 들어바뀌자마자
네.
비보호좌회전은 어쩔 때 할 수 있다?
초록불일 때.
녹색불일 때.
저쪽에 차가 안 올 때.
차가 안 올 때. 근데 저기서 직진할 차들이 있어요.
있어요.
차들이 출발하기 전에 얼른 내 꺾는 거야.
음.
얼른 꺾는데 오토바이가.
아, 저기 있었네.
아, 아,
아, 진짜 안 보였다.
서로 못 봤다. 어떡해.
근데 이 오토바이는 몇 차로에서 왔어요?
차선을 안 지켰어요.
저기 안전지대 아니에요?
아, 여기는 차로가 아니고 갓길이야, 갓길.
아, 아 갓길로 왔네.
저 오토바이는 어떻게 왔느냐? 이렇게.
근데, 아.
오토바이가 여기서 오다가 이렇게 오다가 갓길로 빠져서 숑 이렇게 온 거예요.
왜 그렇게 달리셨어요?
누가 더 잘못했어요?
이거는
누가 더?
오토바이도 차선 위반이잖아요, 일단은. 오토바이가 아니었으면 정상적으로 아무 일 없었던 건데, 그치?
그쵸. 그쵸, 충분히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신호상으로는 직진 우선이니까.
그치, 직진이 우선이잖아.
네. 직진이 우선이면.
오토바이도 차들 뒤에서 정확하게 있었으면
기다렸어야죠.
네.
사고가 없는데 차선 위반을 하면서까지 왔거든요.
아.
네, 오토바이는 글로 올 수가 없죠.
그러면 아쉽지만은 저는 오토바이가 잘못이 더 큰 거라고.
아, 갓길은 그냥 아, 안 되는 거구나.
그럼 오토바이가 더 잘못했다고 봐야겠네요.
예. 그런데 오토바이가 무등록이기 때문에 보험이 없어요.
아.
만약에 오토바이가 보험이 있으면 오토바이 보험사랑 이 블박차 보험사랑 싸웠을 텐데 오토바이는 보험이 없어서
어.
어떡해.
블박차 보험사가 아 이거 오토바이 팔십, 블박차 이십으로 정리합시다. 이렇게 나온대요.
네.
아, 자, 내 보험사가요?
네. 어떻게 할래요? 받아들이실래요? 안 받아들이실래요?
이십도 조금 억울하실 것 같은데.
네.
내가 자동차 운전자라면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대빵이에요.
아.
근데 안 받아들이면 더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아, 어쨌든 오토바이 입장에서는 그 갑자기 좌회전한 차 때문에 일어난 사고잖아요. 혹시라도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차가 다 지나가고 시야가 확보될 때 들어가는 게 더 안전했는데 그게 좀 아쉬워서. 오토바이 아니어도 자전거가 지나갔을 수도 있고.
아, 오토바이가 아니라 자전거일 수도 있겠네.
네. 자전거는 갓길로 다닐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있죠.
아,
그게 문제가 아닌 거예요.
네. 그럼 자전거랑 사고 났으면 누가 더 잘못했을까요?
무조건 차가.
자동차.
차요.
그렇죠.
네.
그러면 팔십 대 이십이면 받아들여야 될까요, 말까요?
무조건 받아.
받아야 돼.
받아들여.
무조건 받아들여야죠. 아, 자전거 올 수도 있잖아요.
자전거일 수 있으니까 받아들여라.
결국은 성급했어요.
다
이보 좌회전은 직진한 차 가고 마지막에 아무것도 없을 때, 차도 없고 오토바이도 없고 자전거도 없을 때 그때 여유 있게 딱.
백반증
나도 그렇게 가.
진짜 파란불 바뀌자마자 가셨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네.
저 시간에 이성을 좀 예.
음, 배고프면 또 사람이.
그냥 백반집만 보고 가신
맞아요. 판단력이 좀 많이 없어요.
맛집인가
네.
배가 고프셨어요.
자, 이번에는요. 그 앰뷸런스에 뺑글뺑글 돌아가는 불빛 있죠?
네네.
네.
무슨 색깔이에요?
빨간색. 초록색.
어?
초록색이에요?
어, 색깔 한 세 가지 나오지 않아요?
주황색도 있고.
노란색인 거 아닌가? 주황색.
빨간색, 노란색.
구급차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아 역시 두 가지였어.
우선 빨강색이 있어요. 어떤 구급차?
소방차.
맞아요. 일일구는 빨간색이에요.
아.
그리고 일일구가 아닌 차는 이런 색깔입니다. 저 뒤에서 무슨 색깔이 오나 보세요.
오, 진짜 초록불이다.
온다, 온다.
초록불이네.
아, 초록색이네.
전 병원 앰뷸런스.
어, 응급차 병원. 어, 그러네.
네. 뒤에서 저렇게 막 그냥 사이키 조명 같은 거 타면서 차가 와요.
그래, 비켜줘야지.
비켜줘야죠.
네.
비켜줘야지. 얼마나 급하면.
그러니까. 얼마나.
예. 비켜줬는데. 좀 이상하죠?
예.
불이 좀 더 세죠?
왜 그러지?
엄청 세죠?
예.
눈부시죠?
더 세져요.
차가 아닌가?
예.
뭐야? 이거 사냥차인가?
모조품이야?
아니, 얼마나 급하면 이렇게 오겠어요?
네.
화장실 급한 차 아니야?
그냥 장식.
아니, 엄청 급한 차인가 보네.
무슨 차길래 그러는 거야?
그냥 장식.
어, 근데 원래 이렇게 안
어, 맞는데? 아, 일반 차잖아.
맞네, 일반 차네.
에스유브이. 어.
아니야, 그냥 일반 차야.
어, 뭐야?
어머, 레카.
레카야, 레카.
견인차.
일반 차야.
어, 뭐야?
어머, 레카.
레카야, 레카.
견인차.
견인차네.
아, 왜 저렇게 다니지?
아, 저건 아니야.
그쵸, 그쵸.
어우.
그래서 구급차인 줄 알고 그래서 얼른 양보를 해줬대요.
비켜줬는데.
그런데 보니까 저게 레카더래요.
아이고.
그래갖고 하도 계시면서 쫓아가 봤대요.
네.
갔더니 저기 사고 난 차 그거 매달러 간 거예요.
음.
저분들은 먼저 가야 되니까 빨리.
물론 레카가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음.
우리 송민규 아나운서 어떤 면에서?
네. 일단 도로 위에서 사고가 나면 길이 막히니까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저분들이 도와주시면 체증이 좀 덜어지니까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신뢰하는 목소리.
음.
경찰이 출동하기 전에 더 먼저 도, 제일 먼저 도착해요. 그래서 이 차 사고 예방을 위해서 그 현장 조치를 하는 그러한 긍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네.
하지만 저렇게 눈부시게 또 눈뽕을 줄 정도로 아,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원래 레카는 저런 색깔이 아니고 무슨 색깔이죠?
주황색.
예.
황색.
그리고 소리, 소리, 소리. 저 차는 저렇게 달릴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일반 차처럼 가야 되는구나.
초록색이니까 구급차인 줄 알고 비켜주는 거잖아요.
저 불법이죠?
안 되죠. 레카는 용달차랑 똑같은 거예요.
음.
자기 영업하러 가는 거예요.
아.
음.
견인차 기사분 중에서 조금 어, 눈살이 찌푸려지는 분을 두 분 봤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박수 쳐드리고 싶은 분들도 많죠.
계시겠죠?
히어로들.
이월 십팔 일 날.
얼마 안 됐다.
이월 십팔 일이면 춥죠?
네.
예. 밤 열한 시 십팔 분. 그리고 뭐가 와요?
비요.
어,
비가 와요.
어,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우박?
예. 그리고 여기 어떻게 돼 있어요?
어, 잠겼다.
물이 잠겼어요. 어떤 상황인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뭐가 뺑글뺑글 돌아가죠?
그럼 지금 견인차가 서 있다는 얘긴데.
여기, 여기 뺑글뺑글 돌아가잖아요, 그죠?
네네네.
주황색 불 뺑글뺑글 돌아가죠?
네네네.
예. 이분이 아이고, 맨발이에요, 맨발.
아,
저거를 뚫으시려고.
어,
젖어가면서.
어, 저기 또 경관봉 들으시고
옆에는
경찰분 아니에요?
저건 경찰분이에요, 경찰분.
또. 와, 좋으시다.
저걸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저렇게 하고 계시네요.
예. 아니, 여기 이러다가 사고 날 수도 있고.
아.
그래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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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여기 치워야 되겠다. 음, 여기 여기, 여기 저, 저 뚫어야 되겠다.
자발적으로.
와, 저런 말 생각 쉽지 않은데.
지금 이전에 저쪽에 하나 뚫고 온 거예요, 이것도.
아.
뚫고 여기 또 뚫어야 되겠다. 지금 여기 찾았어, 이제. 저 낙엽이 많이 저기 해갖고 저기 배수가 막힌 거예요.
낙엽 때문에.
날이 또 추웠을 텐데요.
얼마나 발 시렵겠어요.
이월 십팔 일이면 추워.
맞아요.
맞아.
도우러 오는 건가, 경찰분들이?
어, 물 많이
물 다 빠졌어, 이제.
다 빠졌어요. 오, 신기하다.
와, 다 빠졌. 이런 분들한테는 진짜 이 지역 견인권을 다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진짜 진짜로 마음 같아서.
마음 싶어.
한 달 견인권.
그럼 저
고생하셨다.
감사합니다. 훌륭하신 견인 기사님들이 정말 많아요.
아, 그러지 마라.
미친 거 아니야?
아, 있다, 있다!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아, 운전, 어머.
아니, 진짜.
오, 너무 세게 부딪혔는데요?
아, 영상 너무 세다. 어우.
어떻게 차로 저렇게 바로 차로 어떻게 바로 달려들지?
달려들어서.
너무 많이 다치셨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거 피할 수가 없죠 이거.
저 충격을 어떻게.
이거는 그냥 몸을 그냥 던진 것 같아요, 저분이.
잘못 있나요?
없습니다.
아, 어지러워.
그러나 경찰은 이거
에이,
아, 그러지 마요.
에이.
아, 그러지 마요.
왜 못 봤냐고.
이걸 보고도
보험사는
그러지 마요.
말도 안 되지.
아.
참 별일이 다 있다.
평상시에 내가 네 시 반에 일을 나갑니다. 거기가 평상시 다녔던 길이라서 아무 생각이 없이 갔는데 한순간에 뭐 사람이
와.
어머, 어떡해.
미친다.
언제 어디서 튀어나온지도 저도 뭐 진짜 몰랐었고 너무 황당했죠. 저렇게 사람이 뛰어올 줄은 또 상상도 못했고 팔이 이제 골절을 돼가지고 사중가 났던 걸 제가 알고 있어요.
어, 많이는 안 다쳤네 생각보다.
나이 때는 이십 대 중반인가 삼십 대 초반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날 따라 좀 어머니한테 꾸중 들어가지고 아마 술을 많이 먹었다고 술을 많이 먹었다고.
아이고야 참. 엄마한테 혼났다고.
말이 돼?
와우.
저거 저러면 안 되지. 아유.
유리가 깨지고 앞에 범퍼하고 본네트 쪽에 그쪽으로 다 들어가가지고요.
저 큰 차에 달려든 거야?
아우 심하게 부딪혔네.
그 이백사십만 원이 좀 들었어요. 자차로 해가지고 알고 있거든요.
저걸 피할 수 있나?
일단은 경찰관님 말씀은 팔 대 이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고 벌점이 삼십 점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벌점?
와, 이거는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왜 진짜. 아, 나 진짜 억울해서 운전 안 해.
제가 그 전에만 벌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안 내면은 면허가 취소가 되니 그렇게 좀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어머.
내신 거 아니야 혹시?
안 돼, 내면 안 되는데.
운전이 업이신 분 같은데.
아.
면허가 취소가 되니 그렇게 좀 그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그날 내가 바로 사만 원 송금했습니다.
아, 내면 안 되는데.
좀 억울한 면이 있습니다.
걸어가는 사람은 그랬다면 과실을 인정을 하겠지만 일단 차 대 사람이라다 보니까 과실을 잡아야 한다 그래서
아, 저건 잘못이 없지 사실.
의료보험으로 본인들이 처리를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보험사 돈으로 치료해 준 것도 아닌데 저한테 할증이 붙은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진짜 보험사 와.
고객님 받은 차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 선생님이 과실이 일 퍼센트만 있다 하더라도 자차로 처리를 하고 그 개인한테 구상을 못 해요.
어?
뭐?
이제 그거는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이제 그 사람을 상대로 민사적으로 소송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할증이 돼요.
이게 뭔 말이야 이게.
이게 무슨 말이지?
말이야.
내 과실이 없는 거를 입증을 한들 선생님한테 이득이 되는 게 뭐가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고의를 입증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절대 불가능하다고 보면 돼요, 선생님. 그 할증이나 이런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잘못한 것도 없고.
잘못한 게 없는 게 어떻게 할 수 없는 게 말이 돼요?
와, 나 진짜 미칠 것 같다. 저러면 진짜.
너무 황당했죠. 내 보험사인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지 아직도 의문이 많고.
영상이 나오는데 어떻게 저렇게 얘기해?
무슨 생각으로 뭐 돌아다니는지도 저도 모르겠고요. 민감민감 하는데 딸이 한번 아빠 이렇게 억울하니까 한번 올리면 어떨까 해서 제가 제보를 한 것 같습니다.
잘했다, 잘했어요. 잘하셨어요. 예.
도로공통사 거기다가 의뢰를 하라 해서 경찰관한테 전화를 해서 제가 의뢰를 했어요. 혐의가 없다고 결과가 나가지고.
그렇지. 누가 봐도.
벌점 없어지고 낸 사만 원까지 찾아가라 해서 찾아왔었습니다.
어머 어머 다행이다.
그리고 나중에는 보험사에서 할증이 안 될 거라고 연락이 왔었습니다.
오. 야, 선생님이 그걸 또 한 번에 또.
한블리님 덕분에 무혐의 돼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잘 됐다.
어, 진짜.
근데 이...
아,
아 다행이다.
너무 억울하셨겠어요.
사필 규정이에요.
어.
원래 잘못이 없, 잘못이 원래 없는 거예요. 그죠? 이 새벽 다섯 시거든요. 새벽 다섯 시에 이렇게 가는데 갑자기 달려오면 이거 어떻게 피해요?
일 초 만에
못 피하죠.
전속력으로 달려오잖아요.
와.
예상할 수 있어요? 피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와, 진짜
내 편이 하나도 없고.
내 편 돼달라고 보험사에 보험료 내는 건데.
맞습니다. 근데 아닌 보험사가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러나 그것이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네.
상식이 통하는 사회, 우리 한블리가 만들어 가겠습니다.